많이들 아실 것 같습니다. 아파트 공동구매 방식이죠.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의 인기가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젠 사업의 안정성까지 높아지면서 믿고 찾는 수요자들도 증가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입지 여건 좋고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준비했습니다. 바로 서울 구로구 오류동에 들어서는 리엔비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입니다. 이곳은 오류동역이 걸어서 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초역세권 단지인데요. 여기에 대형마트가 가깝고 고척 스카이돔 구장도 인접해 있습니다. 또한 내부 역시 가변형 벽체와 맘스스테이 등 다양한 특화 설계가 적용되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서울 구로구 오류동 백삼십칠 다시 칠 번지 일대에 들어서는 리엔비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는 지하 삼 층, 지상 삼십 층 열 개 동 규모로 천칠십일 가구가 지어지는데요. 전용 면적은 사십오 제곱미터에서 팔십사 제곱미터까지 수요자들이 선호하는 중소형 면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단지가 들어서는 오류동 주변은 대단지 아파트가 드물고 입주한 지 십 년 이상 된 단지들이 대부분인 만큼 분양단지에 대한 수요자들의 많은 관심이 예상됩니다. 이번에는 리엔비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입지 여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교통 여건의 경우 지하철 일 호선 오류동역이 단지에서 걸어서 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또한 단지 인근에는 일, 이 호선 환승역인 신도림역과 일, 칠 호선 환승역인 온수역도 인접해 있어서 서울 도심으로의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여기에 생활 편의시설도 풍부합니다. 홈플러스와 롯데마트 등 대형마트가 단지와 가깝고 구로 성심병원과 구로 고대병원과 같은 의료시설도 인접해 있습니다. 여기에 국내 최초의 돔구장인 고척 스카이돔을 지하철 두 정거장이면 이용할 수 있어서 여가 시간에 다양한 문화체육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입지 여건에 이어서 이번에는 단지 내부 모습 자세하게 살펴봅니다. 아파트 외관의 경우 동간거리를 넓혀 바람길을 확보하고 개방감을 높였는데요. 여기에 쾌적한 주거 환경을 마련하기 위해 조경 공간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조경 공간에는 산책로와 다양한 테마 공원이 조성돼 입주민들에게 친환경 커뮤니티 공간으로 제공됩니다.
정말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내부 모습을 보기 전인데도 벌써부터 탐이 나는데요. 아파트 내부 역시 수요자들의 맘에 쏙 들게 설계됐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아파트 내부는 중소형 구성이지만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에 포베이 판상형 평면을 적용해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먼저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 내부 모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거실은 주방과 분리된 느낌이 아닌 연결된 공간으로 설계해 집안이 더 넓어 보이는 시각적 효과와 함께 개방감을 확보했는데요. 여기에 광폭 발코니 설계가 적용됩니다. 주부들의 생활 공간인 주방은 주부의 마음에 꼭 맞춘 듯 편리한 동선과 넓은 구조가 인상적인데요. 다양한 빌트인 가전과 아일랜드 식탁을 설치해 편리함을 더했고 재활용 분류함을 마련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보조 주방을 별도로 설계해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했습니다. 부부 침실의 붙박이장의 경우 여덟 자로 넓게 설계한 것은 물론 내부는 시스템 수납시설을 설치했는데요. 의류나 생활용품을 보관하는 데 공간이 부족하지 않도록 세심하게 배려했습니다. 이번에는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내부 모습 만나보시겠습니다. 내부의 경우 포베이 구조로 채광과 환기가 우수한 맞통풍 구조로 설계됐는데요. 내부 곳곳에 수납 공간을 마련해 입주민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기역자형으로 설계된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과 다양한 크기의 수납 공간을 마련해 실용성을 높였는데요. 팬트리 공간을 별도로 설계해 식료품 등 다양한 생활용품을 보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부부 침실은 문을 열면 침대가 바로 보이지 않게 설계하는 등 입주민을 위한 세심한 배려가 느껴지는데요. 볕이 잘 드는 테라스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실용적이면서도 깔끔한 파우더룸과 붙박이장 여덟 자 크기의 수납시설이 설치된 드레스룸이 들어서 있습니다. 주로 자녀들이 생활하게 되는 침실 공간의 경우 공간을 넓게 설계해 가구 배치에 어려움이 없도록 했고 붙박이장을 별도로 설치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욕실의 경우도 깔끔함과 더불어 공간 활용을 극대화했는데요. 넉넉한 사이즈의 수납장을 배치해 각종 욕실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입지 여건 좋고 내부 설계도 잘 돼 있는 만큼 조합원 가입 요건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요?
무주택자를 위한 아파트 공급이다 보니 몇 가지 자격 조건이 있는데요. 첫째, 서울, 인천, 경기도에서 육 개월 이상 거주를 하셔야 하며, 둘째, 무주택자이거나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 이하 한 채 소유자인 세대주일 경우에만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리엔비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만나보셨습니다. 실용적이면서도 다양한 특화 설계가 적용돼 있는 아파트 내부가 인상적인데요. 무엇보다도 미래가치가 높은 서울 도심에 위치해 있는데요. 내 집 마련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꼼꼼히 둘러보시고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눈 높은 분양 정보만을 전해드리는 이분양 현장 리포트였습니다.